팔월 십일 목요일, 오늘 제육 호 태풍 카눈이 우리나라를 정통으로 통과하는 날입니다. 태풍 피해 없도록 사전에 준비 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주님께 합심하여 먼저 기도함으로 아침 영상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구원과 영생, 천국이 있음을 알고 절대로 타종교와 이 문제로 타협하거나 양보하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제육 호 태풍 카눈이 오늘 우리나라에 상륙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품 안에 보호하시고 편안히 지켜 주옵소서. 삼십 초 동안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타종교와 타협할 수 없는 이유라는 제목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기에 타 종교를 진리로 절대로 우리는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그리스도 안에서 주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은 바울이 매우 즐겨 사용하는 신학적 표현으로 그의 서신서에서만 무려 백육십 회 이상 나타나고 에베소서에서만 삼십육 회 이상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을 즐겨 사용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만큼 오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예수님을 벗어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누리는 모든 신령한 복들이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이러한 바울의 가르침과 주장에 수긍이 가십니까? 누가 성도이고 누가 그리스도인입니까? 그저 성경만 끼고 예배당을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다 성도가 아닙니다. 세례받고 교회 교적부에 올라왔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바로 이것, 곧 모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분명히 믿고 고백하는 것이 성도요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다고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우리 역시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여졌다라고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의 직접적인 증거를 들어보십시오. 당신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길을 제시하는 자는 다 절도요 강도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타 종교와 타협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만일 다른 곳에도 길이 있고 다른 곳에도 축복이 있고 다른 곳에도 영원한 생명이 있고 다른 곳에도 구원이 있다라면은 우리는 얼마든지 다른 구원의 길을 제시하는 타 종교와도 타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밖에는 구원이나 생명이나 축복이 없습니다. 영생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외에 천하 인간의 그 어떤 누구에게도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분명히, 다른 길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타협이 좋고 모든 나라와 국민들이 원한다 해도 다 양보해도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고 영원한 축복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대화하고 인정하는 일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구원과 영생과 복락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만 있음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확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약속된 축복들이 그 사람에게만 온전히 더 크게 임하게 되고 이 주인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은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가능하다고 바울은 여러 번 강조했는데 신약 서신서에만 몇 번을 강조했고 또 에베소서에서는 몇 번 강조했다고 하고 있나요? 우리가 타 종교에 백 번 양보해도 절대로 타협할 수 없고 양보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요? 세 가지 이상 서로 나누고 말해 보시기 바랍니다.